네, 안녕하세요. 더 히든레벨스의 sangriaz입니다. 오늘은 대거후드라는 이스트 아시아 소프트에서 그리고 라탈라이카 게임스에서 publishing한 플레이스테이션 4 게임을 실행해 봤습니다. 한글화 되어 있다고 <clears throat> 알려져 있고요. 워블리웨어 개발사, 게임 리뷰 버전은 이스트 아시아 소프트로부터 사전 협찬 받았습니다. 보시다시피 한글화 되어 있고 게임은 플랫폼 게임입니다. 트로피 리스트는 제가 살짝 살펴봤는데 상당히 쉬운 편인 것으로 보입니다. 엑스박스 1으로도 같은 날에 출시, 2월 21일 출시 예정이고, 대거후드 그 플레이스테이션 4 비타로도 출시됩니다. 아시아 버전, 지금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버전, 유럽 버전, 북미 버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지고 동시에 또 플레이스테이션 4 버전, 비타 버전 이렇게 또 나눠집니다. 그래서 총 4개, 비타는 여러 그걸 할 수가 없기 때문에 4개 할 수 있고 cross buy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그 아직 스토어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아서 제가 가격 정보는 확인이 어려운 상태이고, 그리고 또 뭐가 있냐. 엑원 버전도 한글화가 되어 있는지는 아직은 확인을 못했습니다. 이 부분은 확인이 되면 정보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떤 게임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이 총 한 레벨당 3별씩 얻을 수 있는 거로 난 알고 있는데, 그럼 총 20개의 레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석 20개, 페어리 20개. 트로피 리스트 도전과제 목록은 제가 살펴봤는데 10개 레벨, 아니 정확히는 12개 레벨인가? 까지만 하면 됩니다. 어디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도둑인 대거후드. 아, 대거후드가 주인공의 이름이었군요. 저는 dagger니까 하고 hood, dagger는 단도고 후드는 이제 모자니까 어떤 그런 도둑과 관련된 아니면 강도와 관련된 뭔가일 것 같긴 했는데, 자세한 정보가 이 게임에 대한 정보가 조금 부족해서 지금 처음 보고 있습니다. 한글화 폰트는 그냥 일반적인 폰트고 깔끔하네요. 그래픽도 괜찮네요. 괜찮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네, 이거를 보면은 힌트 벽을 어쩌고 저쩌고. 제가 이거 플레이 영상을 봤는데 재밌어 보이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올라가라고? 아니, 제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중 점프가 되는구나. 오케이.
제가 이런 거 읽는 거를, 책 읽는 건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거 읽는 거 싫더라고요. 귀찮아요. 공격 버튼 눌러서 오케이. 뭐야? 이상. 버튼이 O 버튼, X 버튼 둘 다 그거네요. 단검은 네모 버튼. 아, 이렇게 이거를 잡아야 된다고? 오케이, 잡았습니다. 5가지 보물, 5개 이런 종류 다 먹어봤고, 첫 번째 레벨은 역시 튜토리얼 레벨이라서 쉽네요. <clears throat> 네, 뭐 이런 게임입니다. 이게 뭐 다 한 30분 하면은 플래티넘 딸 것 같아가지고 트로피가 왜 안 따지지? 아, 역시 따졌습니다. 이런, 제가 플레이스테이션을 많이 안 해가지고 몰랐는데 제 본명이 뜨네요. 상관없습니다. 아, 이건 단검으로 가야 되는 거구나. 이게 특이하네요. 단검이 텔레포트. 아, 쉣. 단검이 있다는 거를 깜빡하네요, 자꾸. 레인지가 애매합니다. 딱 정확히 갈 수 있는 거리예요, 지금. 나 여기서 그 못 찾은 거 아닌가? 페어리? 5개 다 찾았고. 페어리 미발견. 페어리 어디 있었죠? 그 별, 아, 별은 속도 기준이네요. 무조건 빨리 깨야 되네? 페어리 저기 있는데 왜 못 먹었지? 아, 죽는 것도 과제가 있나 봐요. 아, 내가 이쪽, 아, 빨리 안 가면 사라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습니다. 단검 써야지 뭐, 그러면. 먹었습니다. 보석도 다 먹었고요. 근데 실수를 많이 해서 시간은 아주 안 좋을 것 같네요. 다시 해야죠. 3별 해야죠, 3별. 아, 이별. 아쉽네요. 아, 이거 공략 욕심 갑니다. 자살. 네, 모든 레벨 3별하기랑 그 뭐지? 모든 레벨이 아니라 하여튼 도전 그 트로피에 필요한 그 정도까지 하고 네, 잠깐 말문이 막혔어요. <laughs> 네, 그 산별하기. 네, 어떻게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트로피 목록을 잠깐 보고 싶은데 제가 트로피 목록을 어떻게 하면 쉽게 볼 수 있지? 죄송합니다. 제가 좀 플레이스테이션 4에 익숙하지 못해서 뭐야, 왜 안 나와? 아까 분명히 트로피 땄는데 나오지 않네요. 아직 등록이 안 된 건가? 아시아판을? 여기 이쪽에서 트로피 목록에서 볼 수 있나? 그러면 어디 보자. 네, 아직 미출시 게임이어서 아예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트로피 목록을 보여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그냥 심심해서 보양식, 소위 보양식이라고 하는 플레이가 쉬운 게임들을 왕창 설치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테트라 에스케이프, 디스트로넛, 리그 오브 이빌, 잭앤질, 인스플로션 오른쪽에 더 있습니다. 언제 할지는 모르겠어요. 엑원으로는 다 했는데 뭐 그냥 심심해서 설치한 거라서 언제 해도 뭐 다 해도 한 10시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언제 그냥 심심하면 갑자기 플레 한 10개 추가할 예정입니다. 뭐 그거는 그냥 여담이고, 네. 뭐 어쨌든 이 대거후드 2월 21일 날 출시, 아시아판은 그 한글화된 아시아판은 이스트아시아 소프트, 그 외의 국가는 라탈라이카, 워블리 스튜디오 그 개발, 가격은 현재 저도 모르겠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로는 유럽, 북미, 아시아 3개 지역으로 나뉘고 플스4 비타 버전으로 또 나뉘어서 총 6개 리스트가 존재하고 그중 4개를 플레이 가능해서 플래티늄을 4번 획득 가능합니다. 그 엑원 버전은 1개 리스트, 1개 도전과제 1000점 획득 가능합니다. 네, 여기까지 Daggerhood였습니다. 재밌으셔 보시면 아니면 보양식을 원하시면 조금 빠른 플래티늄을 원하시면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마 조금 더 플레이해서 플래티늄 하나 획득할 것 같습니다. 공략도 한번 도전해 볼까 생각 중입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더 히든 레벨스의 sangriaz이고 많은 팔로우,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많은 공유도 또 다른 정보를 필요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공략도 역시 만들게 된다면 같은 곳에 올릴 것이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